누구야?
목소리도 이쁘지? 먼지가 자기 만진다고 그러나 봐.
먼지군.
아이, 그러잖아. 이렇게 이쁜 고양이 본 적 있어? 아이고, 이뻐 죽겠네. 목소리도 너무 이뻐. 야. 아이, 그러잖아. 어이구, 이뻐. 이거 코자, 코자, 코자. 이뻐.
먼지 일로 와.
아이고, 이뻐. 먼지 억지로 만지면 안 돼, 걔는.
아니야, 아니야. 이거 봐, 여보.
어휴, 이뻐.
먼지군.
아이고, 이뻐.
<laughs> 춤춰.
아무나 못 만지는 거야.
춤춰, 먼지야.
아이고, 먼지야.
아이, 잘한다.
자다가. 아유, 여보, 조심해.
아이고, 우리 먼지 춤 잘하네.
성질 내면 안 돼.
<laughs>
우리 먼지 기특해. 어이, 당신한테는 가만히 있네. 어, 그랬어.
춤춰.
여보, 자야 된대. 냅둬, 이제 그만. 뭐 귀찮대. 아이고, 이뻐. 이거 공사하는 거야. 이거 하수구 물 새가지고 나무도 자르고 공사하는 거야. 이거 하수구 들어가지 말아라. 너 갇히면 큰일 난다. 하수구 공사하는 거야. 애지간하면 안 가는 게 좋겠어, 너. 먼지야, 일로 와. 호기심 너. 여기 쳐다보지 마. 기계 위험한 거야. 그 들어가면 안 돼, 하수구. 들어가 있어, 그냥 위험하니까. 먼지야, 희석이 어디 갔어? 응? 개나리 자르려다가 못 잘랐어. 희석이 어디 갔다냐? 응, 꽃봉오리 생겼냐?